제가 했던 방송에서 실제 고등학생들에게 어휘력 테스트를 진행했어요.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날 스태프들도 다 뒤집어졌거든요. 개 편하다를 뭐라고 답했냐? 많이 편하다.
멍멍 편하다?
학생들이 왜 뭔가 강조할 때 앞에다가 개, 멍멍이를 붙이곤 하잖아요. 새님은 뭐라고 답했냐? 태양이랍니다. 햇님을 생각한 거겠죠. 미덥다는 미치게 덥다. 깜냥은 까만 고양이. 을씨년스럽다는 욕으로 알고 있어요. 을씨성을 가진 여성분을 떠올리더라고요. 황당한가요? 근데 이거 진짜 일부일 뿐입니다. 요즘요, 초등학생 어휘력도 안 되는 중고생들이 너무 많아요. 예전에 그나마 이 검색을 하면은 지식인에서 글자라도 읽었는데 요즘엔 검색도 유튜브에서 하잖아요. 동영상을 보니까 글이 조금만 어려워져도 못 읽는 학생이 그렇게 많습니다. 근데 시험은 반대로 국어가 더 어려워졌어요. 이번 수능만 해도 헤겔의 철학 지문이 나왔는데 그게 무려 사 번 문제. 앞에서부터 아예 국어를, 아예 수능 전체를 포기한 학생이 꽤 많습니다. 이게 국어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수학도 문제입니다. 중학교 교과서에 나온 수학 문제 한번 볼게요. 이건 뭐 수학 이전에 문해력이 안 되면 아예 손도 못 대요. 초등학교 문제도 볼까요? 그냥 보면 국어처럼 보이죠, 완전. 저 소위 말하는 스토리텔링 수학인데요. 그래서 나오게 된 책이 바로 저절로 어휘력 문해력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이거 제가 쓰려고 만들었어요. 저희 딸내미들 가르치려고 만든 책이에요. 제가 이거 딱 마음에 드는 책이 없어서 실제로 진짜 이 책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즘 문해력과 어휘력이 너무 중요해지다 보니까 뭘 하냐, 많이들 하시는 게 단어 외우기예요. 영어 단어 외우듯이 외웁니다. 하나하나 단어 따로따로 외우고 있어요. 이거 어느 세월에 다 합니까? 공신들은 이렇게 공부하지 않거든요. 우리가 영어 단어조차도 어원맵으로 단어들을 서로 연결지어서 굉장히 쉽게 공부했잖아요. 한국어 어휘들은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쉬운 예를 들어보죠. 저절로 어휘력 책 표지에 나온 단어인데요. 생명이란 단어, 이 한 단어만 따로 기계처럼 외울 필요 없어요. 생이라는 글자에 살아있다는 의미가 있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생명, 생방송, 뭐 생크림, 생동감, 생일, 생식, 생중계 등등 함께 연결해서 배워야 됩니다. 그게 이 책에서 어휘맵을 제공해드린 이유이기도 한데요. 그럼 한 번에 수십 개의 단어가 서로 연결되죠. 그러면 생의 뜻을 더 정확하게 알 뿐만 아니라 연결이 많아지면서 훨씬 더 오래 기억하게 돼요. 아니, 한 개보다 더 많은 걸 외우니까 이거 더 힘든 거 아니냐. 아니요, 오히려 기억에 더 잘 남습니다. 우리 뇌의 모든 지식은 결국에는 다 연결이거든요. 이 연결이 많을수록 잘 안 떨어져 나가요. 이해가 되니까 재미도 있고요. 요즘은 또 문해력이 워낙 문제다 보니까 한자 공부를 빡세게 하신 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어휘력을 기르겠다고 한자 이거 외우느라고 심지어 다른 과목이 지장이 생길 정도. 이게 한자 공부가 선을 넘어버리면 굉장히 지겨워요. 한자 공부 꼭 필요하지만 과해선 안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수준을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저도 사실 쓸 줄 아는 한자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몇 개 안 돼요. 하지만 어휘력은 자신 있고 국어 만점 맞는데도 문제가 없거든요. 딱 공부에 필요한 그만큼만 우리 일단 해보자고요. 그리고 다른 무엇보다 요게 요게 만화책이거든요.
그냥 만화가 아니라 우리 뇌는 만화 같은 이미지와 함께 학습을 하게 되면 훨씬 기억에 잘 남습니다. 또한 스토리가 있으면 더더욱 기억에 잘 남고요. 그래서 이 둘을 동시에 활용하는 것이 바로 어원학습 만화책. 사실 뭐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죠. 게다가 게임처럼 할 수 있는 공신닷컴 어휘력 학습기와 보드판까지 함께 제공해드리니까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저절로 시리즈는 단어의 지식을 엄청나게 확장시켜 줄 겁니다. 하지만 그게 최종 목적은 아니죠. 가장 중요한 목적은 이 책으로 인해 학생들이 아, 공부가 이렇게 재밌는 거였구나, 이걸 온몸으로 느끼게 해주는 겁니다. 그 기억은 정말이지 평생토록 갈 것이고 마침내는 꿈을 이루게 해줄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아마 게임보다도 더 재밌을 겁니다.